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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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. 아니야 아니야 파괴하지 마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 하면 엄마는 안, 안 하면서 왜 아빠는 해? 주디야, 아빠는 왜 안 되지 하라고 했는데 깨물어? 엄마는 멈추면서. 아빠 만만해? 아빠가 만만해? 안 되지 주디. 어허 이거 아니지 아니지. 아 더 아프다 야. 주디 이거 먹게. 주디 새로운 장난감이에요. 짠. 이게 뭘까 주디? 아빠 뜯어볼까? 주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봐봐 주디, 이거 봐봐 주디. 뭐 나왔네? 음. 주디가 눌러서 하는 거야. 주디 이거 누르면 돼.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돼. 어떻게 하는지 몰라? 오, 먹었어. 어떻게 하면 나오게 주디? 냄새는 나. 보여줄게 주디. 이거 봐봐. 주디 봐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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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습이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주디? 이거 눌러봐. 네가 누르면 돼. 그럼 나와. 한 번만 하면 알아들을 것 같은데. 어, 됐다 됐다 됐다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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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. 아니야 아니야 파괴하지 마.
에휴, 이게 뭐야.